안녕하세요 여러분, 토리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올해 초에 재미있는 기사가 떠서 기념으로 쿠팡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가시죠! 쿠팡 연매출 4조 4천억 원, 영업이익, 아니 여긴 그냥 영업손실로 부를게요. 영업손실 1조 1천억 원. 뭐 다들 아시겠지만 쿠팡의 대부 손마사요숑의 은총을 받으며 쑥쑥 자란 대한민국의 온라인 유통회사입니다. 쿠팡의 창업 스토리는 창업주이자 대표이사인 김범석씨가 하버드 재학 시절 떡잎부터 남달랐던 사업수완을 발휘하며 시작됩니다. 하버드 재학 중이던 김범석씨는 1998년 잡지 커런트를 만들고 이를 미국의 시사주간지인 뉴스위크에 매각하는 능력을 보였고, 이후 전문 컨설팅 회사 보스턴 컨설팅 그룹에서 2년간 일한 후 2010년에 한국에 돌아와 창업 멤버 7명과 초기 자본금 30억으로 쿠팡을 창업합니다. 2010년도 당시에는 소셜 커머스로 시작했었습니다. SNS를 활용한 커머스 사업 모델이 유행했었고, 미용실, 식당, 공연 티켓 등을 공동구매해 저렴한 가격에 구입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공동구매 형태에서 일반 소비재들까지 입점 상품이 들어가며 현재 종합 쇼핑몰로 전환이 되었죠. 그리고 종합 쇼핑몰의 전환은 업계 후발주자였던 쿠팡을 선두로 변화시킬 수 있는 반환점이 되었습니다. 쿠팡은 다른 이커머스들과 차별화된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고 크게 배송과 고객 중심 경영으로 꼽힙니다. 쿠팡은 배송의 차별화로 로켓 배송과 로켓 프레쉬로 불리우는 새벽 배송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로켓 배송은 밤 12시 이전에만 주문하면 바로 다음날 배달을 완료해주는 미친 배송 서비스를 시행 중입니다. 합산 금액이 19,800원만 넘으면 바로 배송을 해주고 달에 2,900원을 내는 로켓와우 멤버십에 가입한다면 아예 금액 제한도 풀리게 되어 케첩 하나만 주문을 해도 익일날 바로 배송을 완료해주고 있습니다. 쿠팡은 로켓 배송 물품을 공격적으로 늘려 2014년 5.8만 개에 불과했던 상품군을 2018년 기준 500만 개까지 로켓 배송을 확대했습니다. 당연히 이를 위한 물류 인프라 역시 성장했겠죠. 물류 인프라 역시 기하급수적으로 증대해 2018년 기준 37만 평의 물류 인프라 부지를 구축했습니다. 그리고 2019년 12월에는 3,200억 원을 투자해 대구의 축구장 46개 넓이의 물류센터를 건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쿠팡이 뜰 수 있었던 이유 두 번째는 철저한 고객 중심의 경영이 꼽힙니다. 배송 시에도 문 앞에 딱 놔뒀다고 사진도 찍어주고 고객센터 운영을 지금은 오후 10시까지지만 한때는 24시간 동안 고객센터 운영했을 정도로 고객 만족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현재 취급 중인 SKU 역시 일반 할인점에 비해 지수가 높습니다. 세상에 이런 것까지 있어? 할 정도로 SKU가 진짜 높아요. 온라인 쇼핑을 쿠팡 하나에서 끝낼 수 있게 만든다고 생각할 수 있을 정도로 다양한 SKU를 보유 중입니다. 그렇다면 쿠팡이 현재 밀고 있는 미래 먹거리 산업은 무엇일까요? 두 가지 정도 가볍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쿠팡도 쿠팡이츠를 운영하며 음식 배달 시장에 진출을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같은 일반인들이 보기에는 배달? 뭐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제가 재밌는 기사 하나 보여드릴게요. 15조 음식 배달 시장을 잡아라. 우버이츠, 카카오, 네이버 3파전. 18년도 기사이고 지금은 현재는 쿠팡도 쿠팡이츠로 진출을 했죠. 국내 3대 배달앱 주문액이 5조이며 배달 외식업 규모는 약 15조 원에 이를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음식 배달앱의 연계가 20%에 불과한 만큼 배달앱의 성장 가능성은 높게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주목할 만한 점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빠르게 크고 있다는 겁니다. 배달의 민족의 월 이용자 수는 월간 200만 명씩 증가해 2019년 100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 의문이 듭니다. 그럼 왜 다른 회사들도 아니고 왜 IT 회사들이 배달앱을 뛰어들고 있을까? 일반적인 시선으로 보기에는 치킨 게임으로 전락할 것이 아니냐라는 우려까지 나오고 있는데 말이죠.
그럼 이쯤에서 IT 업체들이 꿈꾸고 있는 배달업계의 꿈을 조금 더 말씀을 드릴게요. 기사 하나 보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글로벌 외식 배달시장 2018년 39조 원, 2030년에는 400조 원, 미래 부엌은 사라질 수도? 글로벌 배달시장 10배로 성장할 것이고 부엌이 사라진다? 대체 왜일까요? 우선 음식업체들이 필연적으로 배달을 위해 사람을 쓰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고객의 접점, 고객의 바로 눈앞까지 배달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게 무슨 당연한 질문인가 싶지만 현재까지 물류 수송, 전산화 및 자동화를 통해 허브, 각 지역 배달 집합까지는 도착한 시스템이 완성되었지만 제일 핵심인 고객의 눈앞, 접점까지 배송을 어떻게 자동화할 것인가가 주요 과제입니다. 이것을 업계에서는 라스트 마일로 부르고 있어요. 실제로 미국 스타트업 뉴로는 배달을 위한 자율주행 자동차를 만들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한 번쯤 로봇 학대짤로 보신 이 보스턴 다이나믹스가 왜 이렇게 보행 로봇에 집착하는지도 한 번쯤 생각해봐야 합니다. 현재 글로벌 음식 배달 시장의 규모는 2017년보다 거의 10배가 성장할 전망이고, 라스트 마일의 기술 완성을 통해 인건비 감소, 비용, 효율을 통해 배달 시장의 성장은 불보듯 훤한 이야기란 말이죠. 게다가 배달의 활성에 따라 기존 배달을 위한 음식점 역시 따로 건물을 임차해 운영한 시스템보다 공유 주방을 통해 음식을 만들고 배달을 전문적으로 하는 산업 확대가 전망되고 있어 현재 공유 주방의 붐, 가정 내 부엌이 사라짐이 예견되고 있는 것이 바로 그 이유입니다. 그래서 현재 IT 업계는 배달을 통한 신시장 확대 가능성과 비전이 있기 때문에 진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 쿠팡은 풀필먼트 서비스를 준비 중입니다. 풀필먼트는 판매 상품 적재부터 주문에 맞춰 포장, 출하, 배송까지 모든 과정을 일괄 처리, 관리해주는 모델입니다. 미국 아마존의 풀필먼트 센터에서 나온 수익 모델로 입점 판매자의 판매 상품 적재부터 주문, 출하, 배송, 재고 관리까지 모든 대행을 통해 수익을 얻고 있습니다. 쿠팡이 풀필먼트를 할 수 있는 이유는 차별화된 자체 물류 시스템 덕분입니다. 현재 물류센터 관리 부분 자회사인 쿠팡 풀필먼트 서비스가 물류센터 역할을 하며 로켓 배송 물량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전국 주요 지역에 축구장 193개 규모의 물류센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일반 물류사 못지않은 물류 시스템을 활용하여 또 하나의 미래 먹거리로 예견되고 있는 풀필먼트의 사업 확장을 이어갈 수 있다는 얘기죠. 풀필먼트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는 토리잘의 기업 분석 리포트 CJ 대한통운편에서 자세히 다뤄놓았으니 물류 전망에 대한 이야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곧 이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쿠팡의 매출 및 영업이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시자료 기준 2014년부터 매출을 살펴보면 2014년 3,400억 원에 불과했던 매출이 2015년에 1조, 2016년에 약 2조, 폭발적으로 매출 성장을 하고 있고 2018년 4조 4천억 원까지 매출액을 달성합니다. 아직 2019년에 공시자료는 없지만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2019년에 6조 원을 넘었을 것이라고 추산하고 있습니다. 물론 아니나 다를까 해가 지나갈수록 영업손실액은 지속적으로 커져갔습니다. 2014년 1천억 원에 달했던 영업손실이 2018년 기준 1조 1천억 원까지 커졌습니다. 어쩌면 이와 같은 자본을 태우며 공격적인 마케팅과 매출 성장 중심의 경영에 당연히 동반되는 수치라고 보여지죠. 최소 40%가 넘는 고속성장의 부작용이에요. 이렇게 쿠팡이 수년이 지나도록 적자를 보면서 꾸준히 성장할 수 있었던 비결은 바로 투자 유치에 있습니다. 2010년 12월 파운더 콜렉티브, 로즈파크 어드바이저 42억 원, 2011년 3월 매버릭 캐피탈, 알서트 벤처스 200억 원, 2014년 5월 소프트뱅크 그룹 외 1022억 원, 2014년 12월 3,322억 원, 2015년 6월 소프트뱅크 1조 1천억 원, 2018년 3월 비공개기관 1,500억 원, 2018년 11월 소프트뱅크에서 2조 2,500억 원. 이렇게 꾸준한 투자들이 있었기에 지금까지 쿠팡이 잘 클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쿠팡에서 구매하고 서비스를 겪어보신 분들은 뭔가 느끼셨을 겁니다. 과연 이렇게 해서 남는 것이 있을까? 주문하는 물건이 주말에도 배송이 와. 물건을 주문하면 한 박스에 넣어주는 것도 아니고 각기 다른 박스에 넣어주고, 박스값은 어떻게 할 것이며, 인건비에, 기름값에, 고객센터 운영에, 심지어 무료 반품에 과연 이게 얼마나 남을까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이익 대신에 매출 중심의 경영을 지속하면서 소비자가 원하는 모든 서비스를 지속하고 있지만, 이를 계속하기 위해서는 적정 시기마다 투자금이 지속적으로 들어와야 하죠. 하지만 쿠팡의 아버지, 쿠팡의 큰손으로 불리우는 손마사요시 형의 비전펀드 투자 종목들이 잡음이 생기며 쿠팡도 눈칫밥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비전펀드의 투자를 받은 뒤 상장한 4차 산업기업 중 주가가 오른 것은 2개에 불과하고, 사무용 메신저 슬랙은 36% 하락, 우버는 25%나 하락된 채 주가가 거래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비전펀드에 투자했던 금융기관 투자자들은 한 발 물러서기 시작했고, 현재 누적 적자만 3조에 가까운 쿠팡이 비전펀드로부터 과연 지속적으로 자금을 조달받을 수 있을 것인지가 표면 위로 문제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게다가 최근 금감원으로부터 경영유의, 경영개선 7건을 통보받는 등 국내외적인 흐름이 쿠팡의 편을 들어주고 있지 못한 실정인 것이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만 봤을 때는 쿠팡이 지금 사업을 계속 하려면 투자자들로부터 총알을 받아서 써야 됐는데 이제는 총알을 쥐어줄 사람이 적어진 것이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쿠팡도 이제 한물 꺾이나 싶었는데 2020년 올해 초에 재밌는 기사가 하나 떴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에 의하면 소프트뱅크가 투자하고 있는 한국의 유니콘 기업 쿠팡이 2021년 IPO를 준비하고 있다는 기사가 떴습니다. 무슨 국내 신문도 아니고 블룸버그에서 뜬 내용입니다. 기사에 의하면 쿠팡은 90억 달러의 가치 평가를 받았으며 상장을 위해 세금 구조 개편 작업에 착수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쿠팡은 지난해 3월부터 해외 인사들을 대거 영입했는데 이런 인사들이 상장을 위한 물밑 작업을 진행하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뭐 쿠팡 측은 상장설에 대해선 정해진 바가 없다며 한수 물러났지만 왜 상장한다는 이야기가 떠도는 것일까? 그 이유는 조금 전 말씀드린 쿠팡의 경영 특징상 투자 자금이 많이 들어야 되는데 현재 쿠팡의 큰손 비전펀드가 성과가 저조함에 따라 예전같이 적극적으로 할 수 없다는 거죠. 쿠팡은 이러한 불확실성을 줄이기 위해 상장을 통해 투자 자금을 유치하려는 것입니다. 네, 이렇게 쿠팡이 나스닥에 상장을 한다는 재미있는 기사가 뜨면서 기념적으로 쿠팡을 한번 분석해 보았습니다. 쿠팡을 지속적으로 투자하던 비전펀드가 요즘 실적이 되게 안 좋아지면서 현재 누적 적자만 3조에 가까운 쿠팡을 더 이상 투자할 수 있느냐가 리스크였거든요. 그래서 쿠팡은 나스닥 상장을 통해서 사업을 영위할 수 있도록 투자 자금을 유치하려는 것입니다. 뭐 물론 국내적인 변수로 뭐 금융감독원으로부터 제재를 받은 것도 있어서 뭐 재무구조를 개편하는 것은 뭐 필연적인 선택이었죠. 그래도 나스닥에 상장한다면 상장하는 만큼 아무래도 앞으로 주주와 투자자들에게 좀 눈치를 볼 것이기 때문에 이익 구조가 좀 개선이 될 것은 아닌가라는 것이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쿠팡, 아무쪼록 위기를 잘 버텨내어서 이마트, 롯데마트 못지않은 대형 유통공룡으로 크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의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의 모든 댓글을 다 읽고 있습니다. 원하시는 기업 산업 있으시면요, 댓글 달아주시면 매주 2편씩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제가 말씀을 못 드린 기업이나 산업에 대한 정보는 www.catch.co.kr에 다 들어있으니까요. 한 번씩 꼭 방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